학기 시작, 학업 성공을 위한 최고의 팁입니다. 새 학기가 시작되면 많은 대학생들이 새로운 목표와 기대를 가지고 학업에 임하게 됩니다. 새로운 시작은 항상 설레고 기대되지만 동시에 많은 도전과 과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학기를 보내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팁을 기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칼럼에서는 학업 성공을 위한 최고의 팁들과 융합학습의 장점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째, 목표 설정과 계획 세우기입니다. 학기 초반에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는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달성 가능한 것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과목에서 A를 받거나 매주 일정 시간을 공부하는 등의 목표를 세울 수 있습니다. 목표를 설정한 후에는 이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주간 또는 월간 계획표를 작성하여 중요한 과제와 시험 일정을 미리 파악하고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목표를 시각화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목표를 적어두고 자주 볼 수 있는 곳에 두면 동기부여가 지속될 수 있습니다. 둘째, 시간 관리입니다. 효과적인 시간 관리는 학업 성공의 핵심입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을 공부에 할애하고 휴식 시간도 적절히 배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순위를 정하고 중요한 과제부터 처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또한 미루는 습관을 피하고 작은 목표를 설정하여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시간 관리를 위해 다양한 도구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타이머를 사용하여 집중 시간을 설정하거나 일정 관리 앱을 통해 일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적극적인 수업 참여입니다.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은 학업 성취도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강의 중에는 집중하고 질문이 있을 때는 주저하지 말고 질문하세요. 또한 교수님과의 소통을 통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을 명확히 하고 추가 자료를 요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수업 후에는 강의 내용을 복습하고 노트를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렇게 하면 학습 내용을 더 잘 이해하고 기억할 수 있습니다. 넷째, 효과적인 공부 방법 찾기입니다. 각자에게 맞는 효과적인 공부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학생은 노트 필기가 효과적일 수 있고 다른 학생은 그룹 스터디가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공부 방법을 시도해보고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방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세요. 예를 들어 플래시카드를 사용하여 중요한 개념을 암기하거나 마인드맵을 통해 복잡한 내용을 시각적으로 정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공부 환경을 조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조용하고 집중할 수 있는 공간에서 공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건강 관리입니다. 건강한 신체와 정신은 학업 성공의 필수 요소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영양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활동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친구나 가족과의 시간을 통해 정서적인 지지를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섯, 동기부여 유지입니다. 학기 중간에 동기부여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처음 설정한 목표를 다시 상기하고 작은 성취를 통해 자신감을 회복하세요. 또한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를 통해 지지를 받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기부여를 유지하기 위해 자신에게 보상을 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목표를 달성했을 때 자신에게 작은 선물을 주거나 좋아하는 활동을 할 시간을 가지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일곱, 전공 외의 융합학습입니다. 현대사회에서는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융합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전공 외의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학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인문학, 사회과학, 예술 등 다양한 분야의 강의를 수강하거나 관련 서적을 읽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융합학습을 통해 창의적이고 다각적인 사고를 기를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과 교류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덟, 융합학습의 장점입니다. 융합학습은 여러 분야의 지식을 통합하여 학습하는 방법으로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첫째, 창의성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융합함으로써 새로운 아이디어와 창의적인 해결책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둘째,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복잡한 문제를 다각도로 분석하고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셋째, 적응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사회에서 다양한 지식을 바탕으로 유연하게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넷째, 협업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과 협력하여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아홉, 인공지능 학습입니다. 인공지능 제이아이는 현대사회에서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분야 중 하나입니다. 에이아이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와 학습은 앞으로의 커리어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관련 강의를 수강하거나 온라인 코스를 통해 기초 지식을 쌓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관련 연구를 통해 실무 경험을 쌓는 것도 중요합니다. 에이아이는 다양
다양한 분야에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전공과 연계하여 학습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결론입니다. 성공적인 학기를 보내기 위해서는 목표 설정, 시간 관리, 적극적인 수업 참여, 효과적인 공부 방법, 건강 관리, 동기부여 유지, 전공 외의 융합학습, 그리고 인공지능 학습이 필요합니다.
이 팁들을 실천하여 학업에서 최고의 성과를 거두길 바랍니다. 새로운 학기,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학업에서의 성공은 단순히 성적뿐만 아니라 자신을 성장시키고 미래를 준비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 칼럼이 여러분의 학업 여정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